백 퍼센트의 자연모의 마네킹을 준비해. 아씨 깜짝이야. 눈 왜 이렇게 쓰잘데기 없이 말고.
아무튼 이렇게 현실과 동일한 백 퍼센트의 긴 자연모를 이십칠 점 삼 그램 잘라서 골고루 뿌린 후 싱글 브러쉬와 듀얼 브러쉬의 흡입 차이를 비교해봤다.
결과는 올해 일월 발매 전 단지 구경을 위해 내 돈 칠백만 원을 들여 베가스로 보러 갔던 로보락의 신제품 S8 Pro Ultra 광고가 들어왔대. 원래도 리뷰에 진심이긴 한데 로봇 청소기 리뷰만 하면 눈가리가 뒤집혀진 채 흥분해서 분량 실패한대. 로청 씹듯 맛질하며 작은 차이들을 발견할 때 그 재미와 흥분, 아우 침 나와. 이번 리뷰는 분량 생각 안하고 디테일 광기 원 없이 펼쳐봤대. 할 말 무지하게 많다. 인트로고 나발이고 빨리 본론 들어가자. 한 달간 사용해본 로보락 S8 Pro Ultra 리뷰, 장단점 중심으로 빠르게 간대. 장점, 정교한 회피 기동. 수십 대의 로봇 청소기를 사용하며 느낀 로보락만의 가장 독보적인 강점을 딱 한 가지만 뽑으라면 그건 바로 전면 카메라 센서에 의한 정교한 회피 기동인데, 로봇 청소기란 장르가 가지는 최대 단점이 바로 이 이물질이 걸려서 멈추는 오류인데, 이 오류 자체가 타 브랜드 대비 정말 적다. 실제로 이전 세대 누적 청소 횟수 삼백 번 이상, 누적 청소 시간만 백육십팔 시간이 넘게 하면서 실제 멈췄던 상황은 딱 두 번뿐이었으니까. 이게 그냥 깔끔한 집이 아니라 내 작업실 보면 구조도 복잡하고 여기저기 선들도 복잡한 상황에서 낸 결과라는 게 놀라운 거다. 이 정도 수준의 결과를 보여준 원인을 분석하자면 삼 년 전 업계 최초로 전면 카메라 센서에 의한 장애물 인식 및 회피 기동을 처음 선보인 만큼 그 이후 자체적으로 쌓아온 이와 관련된 독보적인 하드웨어와 소프트웨어 기술에 있다고 본다. 우선 하드웨어부터 뜯어보자면 이 전면 카메라 센서 자체가 나루토 사륜안급 사기템 성능을 보여준다. 타 브랜드의 전면 카메라 센서들을 보면 이 센서가 하나인 경우가 많은데 로보락의 경우 전통적으로 두 개의 카메라를 탑재한다. 카메라의 형태로만 봐선 망원과 광각, 이렇게 화각이 서로 다른 두 개의 카메라를 교차 배치한 것으로 보이는데 덕분에 이 원근감에 따른 공간 인식률이 더 뛰어나게 느껴졌다. 실제로 전선 등의 기타 이물질 인식 및 회피거리각 재는 게 월등했다. 이번 S8 Pro Ultra의 경우 그 전면 카메라를 더 진화시켰다. 기존 카메라들은 알지비 카메라를 사용한 반면 이번 제품부터는 아이알 카메라를 채택했다. 아씨, 공대 형님들 용어 자비 좀. 문과에 진할 것 같은 전문 용어를 대충 쉽게 설명하자면 알지비 카메라는 그냥 이런 우리가 보는 일반적인 시야 같은 카메라라면 아이알은 적외선을 바탕으로 한 이런 열화상 카메라 같은 거다. 뭐 이런 아이알이건 지알이건 우리에게 중요한 건 그래서 뭐가 더 좋아졌는데잖아. 우선 이전 로보락 전면 센서의 최대 약점이었던 반짝이는 금속 재질 회피에 드디어 각성했다. 가장 좋았던 건 역시나 로청 최대 주적 중 하나인 요 빨래대 회피. 이전 세대 같은 경우는 이 빨래대 회피를 하지 못했으나 이번 세대부터는 빨래대도 문제없이 회피한다. 금속뿐 아니라 이런 반사광이 높은 재질, 이런 반짝이는 플라스틱 장난감도 이전 세대 같은 경우 회피가 어려웠으나 이번 세대부터는 회피가 가능해졌다. 게다가 아까 설명했듯 기존 카메라의 경우 일반 시야 같은 형태라 우리가 깜깜하면 더듬거리듯 어두울 경우 인식률이 급격히 떨어진다. 그래서 기존엔 엘이디 조명을 통해 야간 인식률을 높였는데 이건 열화상 카메라 같은 형태라 조명이 없는 어두운 상태에서 조명 없이도 뛰어난 인식률은 그대로 유지했다. 이건 뭐 사륜안이 거의 만화경 사륜안으로 각성했달까? 이런 뛰어난 하드웨어를 받쳐주는 소프트웨어 또한 탄탄하다. 전면 카메라 센서가 있더라도 그 인식을 통한 알고리즘이 떨어지면 발생하는 현상이 요 불필요한 움직임이다. 이게 장애물이라고 생각하면 덮어놓고 뒤로 무빙치는 일명 backwalking 현상인데 이게 불필요하게 잦으면 동선도 늘어나고 그에 따라 청소 시간도 는다. 로보락의 경우 고도화시킨 회피 알고리즘을 통해 이런 움직임을 최소화했다. 단적으로 볼 수 있는 장소가 이런 좁고 복잡한 의자다리다. 인식을 하더라도 알고리즘이 딸리면 이렇게 backwalking 하느라 동선이 번잡스러운데 로보락의 경우 이런 좁은 구역에서 움직임을 최적화한다. 덕분에 동선이 깔끔하고 안쪽 깊숙한 곳까지 청소해준다. 전선같이 진짜 피해야 할 주요 장애물을 만났을 때는 로보락도 backwalking을 하나 그 움직임이 짧고 간결하다. 또 큰 물체나 기둥, 문 같은 경우 알고리즘 분류에 따라 장애물보다 벽으로 인지해야 하는데 이 에이아이가 약하면 기둥이나 문 등도 장애물로 지나치게 예민하게 인지해 backwalking을 쳐버린다. 또한 장애물을 따라 이동하는 경로도 예민한 센서로 인해 공간이 좀 떠있는 데다 약간의 흔들림이 있다. 로보락의 경우 이런 큰 물체들을 작은 전선류의 장애물과는 다르게 인식, 분류하여 불필요한 움직임 없이 최대한 붙어서 움직인다. 알고리즘의 고도화는 얼마나 더 대상에 밀착하여 청소 면적을 넓히면서 벽이나 가구들의 손상을 입히지 않는가가 중요한데 보면 진짜 엄청 가까이 붙지만 기스가 안 날 정도의 미세한 공간을 남기고 흔들림 없이 이동한다. 거의 종이 한 장 들어갈 정도의 간격으로 붙어서 미청소 구역을 최소화한다. 거기에 이건 개인적으로 진짜 놀라운 점이었는데 운행에 지속적으로 방해가 되는 물체나 문턱을 발견하면 스스로 판단해 사용자에게 금지구역 설정을 제한한다. 여기 보면 화장실 문턱이 있는데 화장실 문이 열려있을 경우 이 문턱을 올라왔다 내려왔다 하면서 번잡스러운 동선을 만든다. 이때 이전 모델의 경우 이거 일일이 수동으로 금지구역 설정해줘야 되는데 이건 에이아이가 판단한 금지구역 제한을 클릭만 하면 딱 맞춰서 금지구역을 설정한다. 와, 기술력 보수. 게다가 이거 바닥 타일 방향에 따라 이동 방향을 맞춰 타일 틈에 부딪히는 브러쉬 소리도 줄이는 미쳐버린 지능을 선보이는데 미래 터미네이터 진화의 시작점이 아닐까 하는 생각마저 든다. 미리 뇌물로 더블유디 사십 슬쩍 찔러주면서 잘 보여놓지. 아무튼 이런 하드웨어와 소프트웨어의 조합은 흡사 삼 대 오백 치는 샤대생을 보는 것 같달까? 물론 이렇게 뛰어나도 회피율이 높다는 거지 백 퍼센트 회피의 무적의 센서는 아니다. 걸리는 건 결국 걸린다. 걱정되는 물건이 있다면 접근금지 구역을 설정하길 추천한다. 장점, 흡입력. 에스에잇 Pro Ultra가 이전 세대와 비교해서 가장 크게 달라진 부분은 바로 흡입 부분이다. 일단 최대 흡입력 자체가 대폭 파워업했다. 드디어 앞자리가 육이 찍힌 육천 파스칼의 흡입력을 보여주는데 이전 세대의 오천백 파스칼 대비 구백 파스칼이 더 높아진 수치다. 불과 이 년 전 업계 평균 흡입 수치가 이천 파스칼대였다는 걸 생각하면 정말 엄청난 발전 속도다.
사실 흡입 관련 가장 드라마틱한 변화는 파워가 아닌 형태다. 흡입구 부분을 보면 이전 하나의 스크류바가 쌍쌍바로 업그레이드 되면서 듀얼 롤러가 됐다. 이 두 개의 롤러가 서로 반대 방향으로 회전하며 이 롤러 사이로 이물질을 빨아들이는 형태다. 올초 라스베가스 가서 이 제품을 미리 봤을 때 왜 굳이 이렇게 만들었을까 싶었는데 이러한 형태가 가지는 이점은 털 엉킴이 단일 브러쉬 대비 적다고 한다. 단일 브러쉬의 경우 흡입하면서 털이 브러쉬에 감기는 형태라면 듀얼 브러쉬의 경우 두 개의 롤러 사이로 흡입되면서 감기기 전 먼지통으로 흡수돼서 덜 감기는 뭐 그런 원리라고 하는데 그건 제조사 이야기고 이런 건 눈으로 직접 봐야 믿기잖아. 자, 광기 시동 좀 걸어볼까? 그래서 준비한 극한 실험, 백 퍼센트의 자연모의 마네킹을 준비해. 아씨 깜짝이야. 눈 왜 이렇게 쓰잘데기 없이 말고.
아무튼 이렇게 현실과 동일한 백 퍼센트의 긴 자연모를 이십칠 점 삼 그램 잘라서 골고루 뿌린 후 싱글 브러쉬와 듀얼 브러쉬의 흡입 차이를 비교해봤대.
결과는 둘 다 지나치게 많은 머리카락으로 흡입 중 멈춰버렸대. 돌려보면 둘 다 머리카락에 엉켜 흑화한 브러쉬들을 확인할 수 있대. 미용실이나 애견샵에서 로청 사용 괜찮냐는 문의가 많은데 로청 할아버지가 와도 많은 털은 엉키니 사용하지 말자. 실험 세팅이 너무 극단적인 것 같아서 머리카락 양을 오 그램 정도로 줄여서 재실험해봤대. 이번엔 둘 다 멈추지 않고 모두 청소했대. 자, 뒤집어 보겠습니다. 싱글이건 듀얼이건 이 정도로 많은 머리카락 양이면 둘 다 엉키긴 엉킨대. 다만 차이점이라면 듀얼은 한쪽에만 엉키고 다른 한쪽은 거의 엉키지 않았대. 중요한 건 머리카락 흡입량인데 먼지통 속 머리카락은 이전 세대가 영 점 팔 그램 십육 퍼센트의 흡입률을 보여준 반면 이번 세대가 일 점 일 그램으로 이십이 퍼센트의 흡입률을 보여 육 퍼센트 더 개선된 모습을 보여줬다. 여기서 진짜 중요한 건 사실 청소 이후 바닥의 상태다. 싱글 브러쉬의 경우 흡수되지 않은 자잘한 잔여 머리카락들이 여기저기 꽤 보이는 반면 듀얼 브러쉬의 경우 잔여 머리카락이 싱글 대비 거의 안 보이는 모습이다. 여기에는 두 가지 원인이 작동했다. 우선 브러쉬가 한 개인 경우 브러쉬 표면이 많은 양의 머리카락으로 덮여 이물질을 끌어당기는 본연의 기능이 확연히 저하된 반면 브러쉬가 두 개인 경우 한쪽이 많이 엉키더라도 덜 엉킨 다른 하나의 브러쉬가 작은 이물질들을 끌어모으는 기능이 여전히 작동해줬다. 여기에 구백 파스칼 더 높은 강력한 흡입력을 통해 작은 이물질들을 더 효과적으로 빨아들일 수 있어 이런 바닥 잔여물 결과에 차이를 보여줬다고 본다. 정리하자면 브러쉬가 듀얼이라도 엉킴을 원천적으로 차단하는 것은 아니다. 엉킴과 그에 따른 흡수율은 싱글 대비 개선된 부분이 있다 정도로 요약할 수 있을 것 같다. 다만 이 정도로 극단적이어야 차이를 좀 티나게 할 수 있는 거고 평소 일반적인 생활 머리카락 수준의 청소에는 큰 차이를 느끼지 못할 정도로 둘 다 성능은 좋았다. 특히 이 로보락 고유의 실리콘 통브러쉬가 가지는 진짜 강점은 관리인데 이렇게 엉키더라도 옆으로 쓱 빼면 쉽게 빠져서 엉킨 털업 관리가 편하다. 이거 일반 브러쉬는 머리빗 같은 형태에 중간에 홈까지 있어서 엉키면 빗에 머리카락 낀 것 같은 상태가 돼서 정리하기가 정말 빡치거든. 그리고 이 브러쉬 가장자리, 여기가 머리카락이 정말 잘 엉키고 빼기가 힘든 곳인데 원터치로 부품을 빼고 낄 수가 있어 엉킨 털 정리가 용이하다. 이전 모델 역시 부품이 잘 빠지긴 하는데 빠진 부품이 두 개로 나뉘어 이걸 다시 조립하는 게 현 모델보다는 좀 번거로웠거든. 장점, 물걸레 개선. 이전 모델 최대의 단점이라고 지적했던 부분이 자연건조로 인한 쉰내 부분이었다. 다른 브랜드에서 기본으로 탑재되어 있던 열풍 건조를 사용하려면 추가 키트를 또 돈 주고 사야 했었다. 근데 이번 모델에서는 열풍 건조를 자체 탑재했다. 아, 진작 이렇게 하지. 추가적으로 이 열풍 자체가 걸레 쪽뿐만 아니라 듀얼로 갈라져서 이 도크도 동시에 건조를 해준다고 한다. 아니, 현직 유희왕이세요? 듀얼 겁나 좋아하네. 사실 이전 모델에서 장기간 사용하면서 불만족스러웠던 부분이 이 우측 배수구 부분의 물고임 현상이었다. 뭐 작동에 문제가 없었는데 비주얼적으로 좋진 않은 데다 청소를 해줄 때 번거로운 게 있었다. 이게 일반적인 형태의 도크라면 걸레를 빨고 말리는 곳이 같은 곳이라 걸레를 말리면서 자연스럽게 도크도 마른다. 근데 로보락의 경우 이 걸레를 빠는 곳과 걸레를 말리는 곳이 다르다. 굳이 이렇게 비효율적인 구조를 만든 게 사실 로보락만의 사생활 보호 디테일 때문이다. 보통의 로청 구조라면 도크에서 대기 시 카메라 센서가 전면을 향하게 된다. 이게 아무리 깐깐한 보안 프로그램으로 보호된다고 해도 신경이 안 쓰일 수가 없다. 그래서 로보락의 경우 대부분의 시간을 보내는 도크 대기 시 카메라가 도크 내부를 향하게 하여 프라이버시를 물리적으로 보호해준다. 뭐 취지는 좋으나 세척과 건조가 달라지는 비효율적인 구조가 되는 단점이 발생해서 이전 모델에서는 추가 열풍 키트를 탑재해도 세척 도크 건조가 취약하다는 단점이 있었다. 이번 모델에서는 열풍이 두 갈래로 갈라져 한 곳은 물걸레, 다른 한 곳은 세척 도크를 말려줘 세척판도 뽀송함을 유지해준다. 게다가 배수판 자체에 경사를 줘 고임없이 배수 자체를 빠르게 해준 것도 이 뽀송함에 한몫했다. 추가적으로 이 배수로에 큰 이물질이 쌓이면 배수가 막힐 수 있는데 이 거름판 자체도 듀얼로 제작. 아니, 이 정도면 집착 아니냐? 이렇게 상판과 미세거름망 이중으로 되어 있어 큰 이물질이 덜 걸리게끔 제작되었다. 레이저 프린터처럼 솔이 좌우로 움직이며 걸레를 빨아주고 삼천 번의 진동에 의해 바닥을 닦아주는 도크와 본체의 세척 메커니즘은 이전과 동일했다. 다만 이 본체 걸레 진동추가 기존 하나에서 듀얼, 아, 이 지독한 듀얼 컨셉충, 듀얼로 바뀌어 진동 면적이 더 증가했다. 뭐 좋아지긴 했겠지만 피부에 와닿을 정도의 바닥 세척력 차이까지는 느끼지 못했다. 이전 버전에서 좋았던 걸레 리프팅은 그대로 계승되어 러그 청소 시 걸레가 닿지 않게 청소 가능했다. 다만 장시간 사용해보니 리프팅 높이가 오 밀리미터라 장모 러그에는 적합하지 않고 뒤편에 고정바퀴가 없다 보니 바닥 요철로 흔들림이 있다면 러그에 살짝씩 닿는다는 부분은 참고하자. 리프팅 이야기가 나와서 첨언하자면 이 메인 듀얼 브러쉬도 리프팅이 가능해서 물걸레 전용 청소 시나 도크 복귀 시 깨끗한 바닥에 더러운 브러쉬가 닿지 않도록 했다. 도크 높이 자체가 삼 센티미터 정도 높아지면서 물통과 우수통도 영 점 오 리터 정도 용량이 늘어났다. 기존에도 십 평 중반대라면 물청소 강도 최대로 해도 칠 회까지 가능한 고효율을 보여줬는데 이번 세대도 마찬가지로 칠 회 정도까지 커버한다. 이 정도면 사용해본 로청들 중 물 사용 효율이 꽤 좋은 편이다. 데크 물통 크기 자체가 크지 않은 편임에도 본체에 물통이 있어 사용 중 걸레를 자동으로 적셔주는 메커니즘 덕분에 자주 걸레를 빨아주지 않아도 되기 때문이다. 자동차로 치면 연비가 좋아서 주유소 자주 안 가도 되는 거지. 근데 이전에는 이백 밀리리터짜리 물통이 본체 탈착식이었는데 이번 세대부터는 보이지 않게 내부 탑재형으로 바뀌었대. 장점, 브랜드 고유의 강점. 이런 신제품이 가지고 있는 장점에 로보락이라는 브랜드가 가지고 있는 고유의 강점이 진심 깡패다. 솔까 이 세 가지 부분만 보고 선택해도 될 정도의 높은 브랜드 신뢰도를 가지고 있다. 우선 첫 번째로 내구성이다. 다양한 가전을 사용하고 있지만 진심 잔고장률 일 위를 꼽으라면 주저없이 로청이라고 이야기한다. 이 위가 무선 청소기인데 이런 고속의 모터가 탑재된 가전들이 정말 내구성이 쿠쿠다스다. 근데 로청은 그런 모터는 기본이고 예민한 센서가 덕지덕지 붙어있는 데다 스테이션까지 있으니 잔고장은 뭐 고질병처럼 달고 다닐 수밖에 없는 분야다. 이전에도 이야기했지만 수십 대의 로청을 사용하면서 동일 브랜드로 세 대 이상 사용해본 로청 브랜드 중 잔고장이 없었던 단 두 개 중 하나가 로보락이다. 로보락 제품만 사 년 넘는 기간 동안 여섯 개째 사용 중인데 모두 정상 작동한다. 이 정도면 뭐 뽑기 운을 넘은 릅신급 내구성 인정해야 되는 부분이지. 이 내구성을 가장 단적으로 할 수 있는 부분이 바로 배터리 성능 저하와 관련이다. 지금 S8 Pro Ultra로 방 두 개, 거실 하나에 십 평 중반대의 면적을 청소 돌리면 완료 시 배터리가 육십칠 퍼센트 정도 남는데, 근데 지금이 일 년이 지난 구형 모델로 흡입과 물걸레를 동일하게 최대치로 청소를 했을 때 잔여 배터리가 무려 육십오 퍼센트다. 흡입력과 스펙 차이를 좀 고려해야겠지만 새 것과 일 년 지난 모델의 배터리 성능이 이 퍼센트밖에 차이가 안 난다. 하드 모드로 매일 노예처럼 구르며 일 년이 지난 상태에서 배터리 성능이 이 정도로 유지되는 건 진짜 인정해줘야 되는 부분이다. 이건 내구성 좀만 안 좋은 모델 사용해보면 동일 환경에서 일 년 지나고 청소 돌리면 잔여 배터리 이십, 삼십 퍼센트 남는 게 진짜 부지기수다. 배터리 용량은 이전 모델과 동일하게 오천이백 밀리암페어지만 흡입력을 육천까지 올릴 수 있었던 것도 이전 세대에서 검증된 배터리 성능 및 최적화에 따른 내구성에 대한 자신감이 뒷받침되지 않으면 힘든 부분이다. 두 번째로 에이에스다. 아까도 말했지만 로봇 청소기가 고장에 취약하기 때문에 에이에스가 정말 정말 중요하다. 근데 주요 로청 브랜드들이 해외 브랜드다 보니 국내 에이에스망이 똥망일 가능성이 높은 게 현실이다. 에이에스의 경우 에이에스 경험 및 인력, 에이에스망의 확보가 중요한데 이 부분에 있어 로청러들에게 가장 반응이 괜찮았던 것 두 곳 중 하나가 현 로보락의 유통과 에이에스를 담당하고 있는 아이나비다. 에이에스의 편의성이 중요한 사람이라면 적어도 두 가지를 체크해야 하는데 에이에스망이 전국을 커버하는지와 오프라인 접수센터가 있는지를 봐야 한다. 아이나비의 경우 일 년 무상 에이에스를 지원하고 있는데 전국적인 오프라인 센터 접수뿐 아니라 방문 시 이십사 시간 내 처리 등 적극적인 에이에스 정책을 펼치고 있어 특히 로청 입문자에게는 긍정적인 포인트라고 생각한다.
세 번째로 이게 가장 중요한데 바로 미친 가격 방어다. 보통 로청들의 경우 일 년 단위로 새 제품이 나오는데 신제품이 나올 시기가 다가올수록 재고 털어야 해서 가격이 조금씩 할인된다. 근데 로보락은 이 신제품이 나오기 불과 며칠 전까지도 이렇게 가격이 일도 안 떨어지고 팔리고 있대. 그마저도 재고가 없으니 신제품 출시 전 구형 모델이 가격이 웃돈까지 얹어져 오르는 기현상마저 벌어진대. 와, 이거 실화냐? 덕분에 중고가도 거의 우주방어급으로 안 떨어진대. 뭐랄까 차로 치면 포르쉐 같은 포지션이랄까? 단점 가격. 매년 로청 최고가를 경신하는 브랜드가 바로 로보락이대. 최근 추이를 보면 로보락이 가격을 치고 나오면 나머지 브랜드들의 플래그십들이 로보락 가격에 따라 맞추는 형태의 교촌테크를 타고 있대. 뭐 이번 해라고 뭐 있겠어.
올해 가격은 백육십구만 원이대.
설마 가성비 있게 판매가가 나올 거라는 그런 헛된 희망을 가지진 않았지. 아, 뭐 어쩌겠어. 다만 개인적으로 하이스펙의 높은 가격, 그래 뭐 그럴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 이 정도로 높은 가격이면서 추가 소모품이 짜다는 건 솔직히 좀 불만이대. 추가 걸레 한 장 더 주는 거는 바라지도 않고 사이드 브러쉬 하나 정도는 더 넣어줄 수도 있는데 로보락은 매번 짤탱이가 없대. 아따, 기분이 팍 상해버렸어.
단점 일부 도크 디테일.
도크 본체의 경우 이전 세대 대비 물통들을 가려주는 전면판이 생겨 깔끔해졌지만 기본적인 물통, 오수통, 세제 병렬 구조는 이전과 동일하다. 일반적으로 타 브랜드들은 먼지통과 물통이 수직으로 있는 수직 구조다. 병렬 구조의 경우 수직 구조 대비 물통을 낮게 배치해 적은 수압으로 오수를 수거하여 잔고장률을 줄일 수 있다는 장점이 있는데 반해 이 수직 구조 대비 내부 공간이 구조적으로 좀 좁다는 단점이 있다. 때문에 요즘 올인원 로청들이라면 기본적으로 스테이션 내 탑재하기 시작한 자동 세제 투입 기능이 공간 때문인지 이 모델엔 없다. 좀 더 깔끔한 걸레 세척을 위해 로청 전용 세제를 사용하는 사람들이 늘고 있는데 이처럼 세제를 넣길 원하는 상황이라면 로보락의 경우 매번 정량을 손으로 직접 투여해서 번거롭다. 사실 이 정도 하이 퍼포먼스급 로청에서 세제 손으로 넣는 게 좀 짜세가 안 나오긴 한데.
그리고 이 물통 자체가 뚜껑 전체가 열리는 거에서 입구가 반만 열리게 변경됐는데 이 뚜껑을 열면 고정이 안되고 그냥 다시 닫힌다. 그 변기 중에 올리면 고정이 안되고 자꾸 떨어져서 손으로 잡고 오줌 싸야 되는 상황처럼 이거 물 넣을 때나 세제 넣을 때 꼭 뚜껑을 손으로 잡고 있어야 한다.
안 와.
그 본체의 세척솔도 오래 사용하면 여기에 오염물이 좀 쌓이는데 솔은 분리가 되나 회전축이 분리가 안되는 구조라 떼서 시원하게 닦을 수가 없어 세척 관리가 타 도크 대비 살짝 번거로운 것도 단점이다.
추가사항, S eight Pro Ultra의 가격대가 부담이 된다면 S eight Plus도 괜찮은 대안이 될 수 있다. 일단 울트라 본체의 뛰어난 전면 센서, 흡입력, 듀얼 브러쉬 모두 동일한 데다 개인적으로 이 본체 물통이 탈착식인 점은 오히려 내부 장착식인 울트라보다 좋았다. 다만 음파진동이 듀얼이 아니라 응 싱글이야인데 이 점은 아까도 말했듯이 큰 차이를 느끼지 못한 부분이라 전체적인 스펙은 뭐 거의 동일하다고 보면 된다. 이런 본체 성능은 그대로 가져가면서 도크의 물걸레 세척 기능이 아닌 자동 먼지 흡입 기능만 탑재되어 있는 형태라 가격적인 부분에서 울트라 대비 좀 더 메리트가 있대. 나 같은 경우야 워낙 귀찮은 게 싫어서 무조건 물걸레 세척 기능이 있는 모델을 선호하는데 물걸레질이 중요하지 않거나 걸레 관리에 자신이 있다면 이 모델도 방법이 돼. 결론평, 로보락이 진짜 독한 게 정확하게 이전 모델에서 아쉬웠던 스펙을 진짜 쪽집게처럼 콕 집어서 개선했대. 뭐 그렇다면 이전 모델 최근에 산 사람들은 많이 아쉬울 상황이냐란 질문이 중요하잖아. 여기에 답하자면 크게 아쉬워할 필요까진 없다고 본다. 이번 신제품의 경우 로봇 청소기의 혁명적 변화들로 손꼽는 세 가지 변화, 알고리즘 혁명의 시작 엘디에스 센서 세대, 회피율을 극적으로 높인 카메라 센서 세대, 사용 편의성을 획기적으로 바꾼 스테이션 세대처럼 로청 세대를 가르는 혁신적인 변화가 아닌 아쉬운 부분과 기존 스펙 강화의 형태의 발전이라는 생각 때문이다. 로보락은 전 세대까지도 중고가 방어가 잘 되기 때문에 이전 모델 산 사람은 후회 없이 잘 쓰면 되고 기다렸던 사람은 이제 사서 강화된 성능을 즐기면 된다 정도로 정리해본다. 유용했다면 구독과 알람 설정 시계 부탁하며 궁금한 제품이 있다면 댓글로 알려달라.